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정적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댓값 기호를 포함한 정적분은 절댓값 안에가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수학상에서 절댓값 기호가 포함된 부등식을 할 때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했었죠. 물론 거기서는 0일 때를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을 해줘야 하지만 정적분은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 그러면 e의 x제곱이 1이다 라는 방정식을 풀어보면 x가 0이다 가 나오기 때문에 요 지수함수의 그래프에서 x가 0보다 큰 범위가 상수함수보다는 지수함수가 더 크기 때문에 주어져 있는 이 절대값 안에는 0부터 1까지는 플러스 적분이고요. 요걸 계산을 해주면 e의 x제곱 마이너스 x를 0부터 1까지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윗끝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끝 집어넣은 걸로 해주면 된다. 그럼 요 놈을 조금 밑으로 내려서 이 적분의 결과값은 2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반대로 여기는 이 왼쪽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상수함수가 지수함수보다 더 큽니다. 그러면 적분했을 때의 결과는 요 적분 대상을 마이너스 달고 마이너스 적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분을 해준 거에 아래 끝 집어넣은 거에서 윗끝 집어넣은 거를 빼주면 윗끝 집어넣은 거에서 아래 끝 집어넣은 걸 빼주면 마이너스 1, 그다음에 플러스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서로 없어져서 2분의 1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주어져 있는 적분값은 이 두 개의 값을 더하면 되니까 2 더하기 2분의 1 빼기 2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함수와 기함수의 정적분 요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인은 원점 대칭 우함수고요. 기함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은 y축 대칭 우함수. 그래서 사원기 코어와 우라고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이 우함수라고 하는 건 애초에 짝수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x제곱, x4제곱 짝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건 우함수, 그 다음에 기함수는 홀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기함수다 라고 이렇게 했었죠. 그리고 요 것들끼리 기함수와 우함수들끼리의 곱은 짝수 더하기 짝수는 짝수다, 홀수 더하기 홀수는 짝수다 이런 식으로 지수들끼리의 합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얘는 짝함수, 짝수, 얘는 짝수고 원점 대칭인 사인은 기함수니까 짝수 더하기 홀수는 홀수예요. 그럼 요 주어져 있는 이만큼은 기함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요 놈은 우함수 하나만 있고 상수함수는 좌우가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우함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아래 끝과 윗끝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면 기함수는 적분했을 때 없어지죠. 그리고 이 전체 결과값은 아래 끝을 0으로 강제로 만들었을 때는 똑같이 두 배가 되니까 2 코사인 x 플러스 1을 적분을 해주기만 하면 간단하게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냥 사인이고요.
이런 식으로 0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할 수 있어서 윗끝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끝 집어넣은 걸 해주면 사인 파이는 0이어서 쓰지 않고 그 다음에 파이, 그 다음에 사인 0도 0이어서 쓰지 않고 플러스 0, 이와 같은 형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답은 2파이다 라는 걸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기함수의 정적분인데 여기 주어져 있는 이 sin 3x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수학2에서 주기는 2파이, 사인과 코사인의 경우에는 요 앞에 곱해져 있는 거를 2파이에서 나눠주면 된다 라는 거를 했었어요. 그러면 이거는 3분의 2파이가 주기가 되는데 절대값이 들어간 거는 주기가 반토막이 되니까 여기서 요 놈을 지우고 곱하기 2분의 1을 해주면 3분의 파이가 주기가 됩니다. 뭐 이거는 간단하게 우리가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잠깐 그려보면 원래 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S자 모양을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고 코사인 함수는 C자 모양을 이렇게 옆으로 보면 코사인 함수가 그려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요 사인 함수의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 한 주기에서 절대값을 지우게 되면 요 아래쪽에 있는 게 위쪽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서 요와 같은 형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러면 원래 주기가 2파이였던 게 정확하게 반토막이 나서 주기가 파이로 이렇게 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평행이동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주기가 반토막이 된다. 절대값이 되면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요 주어져 있는 거는 0부터 3분의 파이까지, 요게 원래 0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하는 건데 요 3분의 파이까지 한 거의 적분값이 요 나머지 두 개의 적분값하고 똑같으니까 3분의 1 부분만 해주고 곱하기 3을 정확하게 해주면 됩니다. 3x dx. 요거는 사실 그 위치에서 절대값 안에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절대값을 없애줘도 되고요. 그럼 요와 같은 방식으로 이 전체를 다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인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3x 이런 식으로 되고 요 사인 안에 들어가 있는 1차 함수는 안에 있는 속 미분한 거를 적분했을 때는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아래 끝 윗끝을 0부터 3분의 파이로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럼 코사인에다가 3분의 파이를 집어넣게 되면 코사인 파이인데 코사인 파이의 값은 여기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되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0의 값은 요 오른쪽이니까 1 이 돼서 마이너스 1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 전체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럼 구해주면 답은 2로 이런 식으로 답을 낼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